자, 우리 시편 사 편 우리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너희는 화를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서도 마음속으로만 말하고 잠잠히 있어라. 예. 자, 너희는 화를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서도 마음속으로만 말하고 잠잠히 있어라. 이것은 우리 의로운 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 본성의 악함을, 우리의 악한 기질이나 성품이나 성향을 노출하지 않기를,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죠. 조심. 예. 그 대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본성의 타락과 혈기와 악한 생각, 악한 마음, 악한 계획, 뭔가 우리 마음속에서 막 일어나는, 우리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것들이 우리를 또 파괴하지 못하고, 파괴하지 않도록, 다른 사람을 파괴하지 않도록 항상 어때요? 잠잠히, 예. 우리가 잠잠히 있을 때 그냥 잠잠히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의의 제사를 드리며 여호와를 신뢰하여라. 예. 의의 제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어떤 제물을 바쳐서 그 제물의 그 속죄 제물로 그 제물을 바친 사람의 죄가 사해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우리 죄, 우리 죄를 용서 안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한 항상 그 믿음이 언제나 있어야 됩니다. 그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죠. 그러면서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란다는 것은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또 하나님에게 기대고, 이게 신뢰입니다. 신뢰. 이건 곧 신앙이죠. 신뢰는 곧 우리에게 있어서, 성도에게 있어서는 신앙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의 말이 누가 우리에게 선을 보여주겠냐고 하니 여호와시여 우리 위에 주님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예. 우리에게 선을 보여줄 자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선을 보여줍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도덕적, 윤리적 그 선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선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중에 선하지 않는 게 있습니까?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중에 선하지 않는 일이 단 한 가지라도 있습니까? 없죠. 반대로 우리 사람은 선한 것보단 사실 악한 일을 많이 하죠. 예. 악한 게 우리 솔직히 더 많지 선한 게 많겠습니까? 예, 결국 누가 우리에게 선을 보여주겠느냐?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 이건 다 선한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을 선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또 어, 그로 인해서 참 하나님의 에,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지는 것을 그걸 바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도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나에게 선을 드러내소서. 나를 통해서 나에게 선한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게 참 우리의 또 기도의 또 바람이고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참 하나님의 그 영광, 빛을 보는 거예요. 칠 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즙이 풍성할 때보다 더 큽니다. 이 곡식과 새 포도즙이라고 하는 것은 추수를 말하는 거죠. 추수. 농부들이 아주 참 고생고생 해가면서 농사를 짓거나 그럴 때 나중에 그것을 추수할 때 굉장히 기뻐요. 그렇죠? 굉장히 기뻐요. 풍성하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거보다 더 크다. 더 크다. 아, 마치 농부나 이런 음, 어떤 자기의 수고를 통해서 얻은 그런 기쁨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 더 크다. 우리 마음에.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하나님께 항상 기쁨을 구하세요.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데서 기쁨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에게서 기쁨을 구하세요. 우리가 다른 데서 얻는 기쁨은 많지도 않지만 그거는 사실 일시적이고 어, 그거는 그냥 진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그죠? 연기나 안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쁨은 영원합니다. 영원한, 영원한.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기쁨이 있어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막 기뻐하고 웃고 즐거워합니다. 예. 불신자들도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인생을 삽니다. 그러나 그거는 일시적이에요. 일시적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나 우리 성도는 어때요? 영원한 기쁨. 이 기쁨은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사실 성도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가면 진짜 이 땅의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있는 기쁨으로 영생을 누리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살면서 어떤 힘들고 어렵고 혹 뭐 기쁨이 없다 할지라도, 예, 진짜 어, 뭐 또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저렇게 기뻐하고 좋아하는데, 아, 나는 뭔가 혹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기쁨, 영원한 기쁨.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영원한 기쁨을 주시려고 그분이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어, 그분이 어, 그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영원한 기쁨을 추구하세요. 이 땅의 곡식과 포도주는 그저 잠깐 있죠. 잠깐이에요. 이 땅에서 얻는 그 소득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때그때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기쁨의 시기가 다 지나고 나면 이제 영원한 어둠, 다시는 이제 기쁨을 맛보지 못하는 거예요. 영원한 그 심판으로, 어? 지옥의 형벌로 들어가면 거기에 무슨 기쁨이 있겠어요? 그렇죠? 그 성도는 우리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걸, 그거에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음. 그래서 팔 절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할 것이니 여호와시 오직 주께서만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주께서만, 주님만이. 그래서 성도는 매 모든 일에 우리 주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에게만 자기의 인생을 맡기고 예수님에게만 모든 걸 의뢰하고, 이게 성도는 그런 거예요. 우리를 진짜 안전히 살게 할 분은 주님밖에 없죠. 우리가 평안히 눕고 잔다. 아, 이 평안히 눕고 잔다는 것은 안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안식, 안식. 그런 그 안식은 우리 주님만 주는 거지 세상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지는 못해요. 세상은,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건 불안, 염려, 근심, 두려움, 뭐 공포, 걱정, 시험, 시련. 그래서 세상은 이런 것만 줘요. 어, 세상은 뭐 어딜 가나 이런 것만 막 잔뜩 우리에게 줘요. 사람들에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안식 줘요. 안식. 그래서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우리가 왜 찬송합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합니까? 거기서 안식을 얻기 때문에 그래요. 안식. 그래서 성도는 다른 곳에서 안식을 얻으려고 하면 안 되죠.
항상 주님에게, 주님에게 가까이 하면 안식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성도가 불안한 마음, 염려와 근심과 그런 환난과 괴로움이 있을 때, 두려움이 있을 때 주님에게 가까이 가요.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란 말이에요. 기도로, 예배로, 찬송으로 가까이 자꾸 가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 그런 안식을, 안식을 우리에게 꼭 줍니다. 세상은 이런 안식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다른 방식으로 안식을 얻으려고 하잖아요. 다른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자꾸 안식을 얻으려고 하는데 그 안식은 그냥 진정한 안식이 아니고, 어, 그 안식은 진짜 저들에게 오지도 않습니다. 찾아봐야 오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과 안식은 주님에게 있다. 주님에게. 그러니까 주님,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